농업기술센터에서 텃밭 가꾸기 및 농작물 재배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질병정보 모니터 요원과 조리종사자 교육이 시행됐습니다. 공주시가 구제역 이동 제한을 해제했습니다. 찾아가는 농업기계 수리 서비스가 시행됐습니다. 흥미진진 공주시정뉴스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의 흥미진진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공주뉴스입니다. 공주시가 지난 팔 일 농업기술센터 농업전시관에서 도시민과 귀농 귀촌인 등 육십여 명을 대상으로 텃밭 가꾸기 및 농작물 재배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농업기술센터 이은복 인력육성팀장의 강의로 텃밭 가꾸기의 설계부터 파종과 수확까지의 전 과정에 대한 상세한 교육으로 진행됐습니다. 공주시는 이날 교육을 통해 도시민과 귀농 귀촌인들이 농업의 소중함과 농업인의 어려움을 이해하는 것은 물론 지역 농산물의 소비도 촉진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이외에도 올해 기초 영농교육과정인 지에이피 교육과 전문 농업기술교육인 기능성 작물교육 등 농가 소득 증대를 위한 다양한 교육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주시 보건소가 각종 감염병의 예방과 조기 발견을 위한 감시체계 강화를 위해 감염병 예방관리 교육에 나섰습니다. 지난 십사 일 고막 컨벤션홀에서 질병정보 모니터 요원과 조리종사자 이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감염병 예방관리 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충청남도 천재영 역학조사관과 정신보건센터 김정숙 팀장이 강사로 나서 수인성 및 식품 매개질환, 지카바이러스 감염증 예방의 설명과 더불어 생명지킴이의 역할 등에 대해 교육했습니다. 한편 질병정보 모니터 요원은 감염병 환자 발생 등 감염병에 대한 모니터링을 하고 알리며 감염병 예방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공주시가 구제역 발생농장 주변 농가를 대상으로 실시한 이동 제한 해제 검사 결과 모두 음성으로 판정돼 구제역 이동 제한을 해제했습니다. 공주시의 가축 이동 제한이 해제됨에 따라 돼지의 출하가 자유로워졌지만 자돈의 경우 타 지역 소재 농장으로의 반출 시 이동 승인 후 이동이 가능합니다. 공주시는 그동안 구제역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대책본부를 이십사 시간 가동하고 거점 소독시설 네 개소를 설치 운영하는 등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한편 공주시 방역대책본부는 충남도 내 가축 이동 제한 해제 시까지 상황실을 유지하고 거점 소독시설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지난 십일 일부터 찾아가는 농업기계 수리 서비스가 시행됐습니다. 찾아가는 농업기계 수리 서비스는 농업기계 수리센터가 없는 오지마을에 직접 방문해 점검과 수리를 돕고 있습니다. 수리반은 순회 수리와 내방 수리로 편성돼 있으며 농기계 순회 수리 차량을 이용해 마을별 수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농업인 스스로 농업기계를 수리할 수 있도록 안전사고 예방에 대한 교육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편 공주시 농업기술센터는 농기계 순회 수리와 농기계 임대사업의 내실화로 농업 현장의 애로사항을 신속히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리는 시정알림 게시판을 끝으로 흥미진진 공주 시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